여기서 회전을 이렇게 가는 거죠.
어.
네.
와.
안녕하세요, 함서희 선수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양감독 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어.
양한호팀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 복싱 동양 챔피언 김민욱 선수를 만났습니다. 예. 김민욱 선수, 이게 혹시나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봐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경력 같은 거.
저는 더블유비씨에서 세계 랭커 오 위까지 했고 동양 챔피언도 했고 이제 미국에서 사 연승하고 이제 은퇴를 하고 어, 아티스트로 나와 있는 김민욱입니다.
아, 스나이퍼 김민욱 선수.
네.
은퇴는 어떻게 하다가 갑자기 은퇴하게 되셨어요?
어, 눈부상도 있었고 복합적인 일이 있었는데 아직도 약간 복시가 있어서 네, 네, 아직도 약간 겹쳐 보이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잘하시다. 아, 눈부상이 있으셔가지고.
네.
아, 지금 이제 젊은 선수 중에서는 제일 최고 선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아닙니다. <laughs> 네.
모두들 그렇게 평가하고 있는 선수고, 그에 걸맞게 우리 또 최두호 선수가 또 세계적인 선수, 복싱을 배우는 걸로 한번.
예, 아,
네.
많은 걸 얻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전에 잠깐 여러분들, 김민욱 선수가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어떻게 됩니까?
저희 본업이 지금 코칭인데 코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 어, 너무 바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를 제가 편집도 하고 촬영도 제가 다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서 이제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다시 시작할 예정입니다.
예. 아, 예.
예.
유튜브 이름 말해주시면은, 예.
예, 트렌드 복싱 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네.
예.
<laughs>
<laughs> 자, 오늘 뭐 배워볼까요?
저희 왼손 레프트 더블은 많이 쓰는데 저희가 라이트 더블을 사실 잘 쓰지 않아요.
예.
근데 요즘 트렌드적으로도 라이트 스트레이트 뭐 body에서 스트레이트로 올라오는, 이게 확실히 body에서 레프트 훅으로 올라오는 것보다 이게 훨씬 빠르고 정교하기 때문에 이게 좀 더 리드미컬하고 훨씬 상대에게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저도 많이 쓰고 있고요.
어, 어, 한번, 예, 알겠습니다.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예.
일단 최두호 선수와 제가 경기를 많이 봤지만은 일단 body를, 그 잽 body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예.
잽 body를 쓸 때 많은 이제 상황들이 있겠지만 제, 저 같은 경우는 잽을 푹 찌르는 타입입니다. 그럴 때는 상대가 멈추거나 아니면 뒤에 한번 이제 밸런스가 깨지는 거죠. 어. 이제 멈추는 상황에서 body를 치고 바로 여기서 회전이 아닌 어깨 회전으로만 가는 거죠. 네.
아, 몸 회전 말고 어깨 회전 말고.
네, 몸 회전을 하게 되면 너무 느린 거죠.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어깨 운동을 좀 많이 해야겠죠.
예.
잽 치고 바로 가는 거죠.
어.
훅, 훅, 훅.
음.
박자가 약간 빠박 따닥이 아닌 타닥 이런 느낌으로.
음.
네.
음. 그럼 왼쪽 어깨를 순간적으로 빠르게 팍 집어넣었다가 치는 겁니까?
치고 어깨만 넣어주는, 돌려 여기서 회전을 바로 주는 거죠.
응.
여기 회전을 끌어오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회전을 가지는 거죠.
예.
약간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아.
일반 분들이 쓰기에는.
예. 예.
훅, 여기서 어깨를 넣어주고 여기서 회전하게 훅, 훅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잽 바디보다는 이 바디 완전 샷으로 가는 편입니다.
음, 샷으로.
이게 훨씬 회전하기가 더 좋고요.
어.
여기서는 회전하기가 좀 조금 힘든데 여기서 크게 회전할 수 있거든요.
스트레이트 넣었다가 회전하기 힘드니까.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타격을 어느 정도 주게 되면 상대가 멈추게 돼 있습니다.
예.
아니면 밸런스가 뒤로 빠지게, 빠질 때는 이제 스트레이트로 가는 거죠. 받고 어깨만 넣는 거죠.
어.
훅, 훅.
음. 엄청 빠르시네요.
그렇게 되면
진짜 빠르신데?
빠르게 체크할 수 있죠.
예.
그래서 팡 맞고 빵빵 빵빵 이런 리듬을 좀 가지는 게 좋죠.
어.
그래서 이 회전을 많이 하게 되면 커져서 이걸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깨로만 빵 한다든지 훅, 훅
음. 어깨로. 어.
이런 박자로 해주시면 최두호는 나중에 아무래도 엠엠에이는 원거리 싸움이 많기 때문에 이 바디를 멈추고 따라가면서 쓰면 훨씬 좋지 않을까.
오. 예. 어. 두 가지 동작 한번 해볼까요, 최두호 선수? 아니요, 그냥, 그냥 섀도우로 일단 해보고, 예.
그냥 바디를 치고 빵빵, 그렇죠. 훅, 다시 훅. 약간 힘을 더 빼고 해주시면 훅, 훅, 일단 툭, 툭.
예.
라이트 바디를 빠르게 치지 않으면 이 가속도가 붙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음, 예.
이걸 훅, 훅 이렇게밖에 안 돼요.
어. 바디를 빠르게 찔러야지, 예, 가속이 더 붙는다.
예, 가속도가 나와서 회전이 더 잘 되는 거죠.
예. 한번 해보시죠.
또, 자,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예, 예.
잽 바디 같은 경우는 거리가 멀어 있습니다.
예.
짧은 데서 쓰지 않죠. 거리가 멀다 보니까 이 포지션, 스탠스 포지션이 잘 따라와야겠죠.
예.
훅, 훅, 훅.
음. 음.
두 번 돌려 보시면 one, 발이 다 따라왔죠, 포지션이.
예.
여기서 빵 살아야 좋은 주먹을 낼 수 있죠.
예. 음.
근데 뒷발이 안 따라오고 끌어줘서 오면 여기서 스탠스가 포지션이 무너지기 때문에 좋은 주먹을 낼 수 없습니다.
예. 밸런스가 불안정해진다. 예. 예. 예.
그래서 설사 안 맞더라도 밸런스가 깨지게 돼 있는 거죠.
예. 뒷발이 빨리 딸려가서 원래 포지션 잘 잡아라는 거네. 예.
그래서 이렇게 멀리 싸우고 있어 생각한 다음에 여기를 가는 거예요. 빵, 훅,
음. 한번 해보십시오, 최두호 선수.
훅, 훅, 훅. 그렇죠. 다시 훅, 훅.
음.
스트레이트로 한번 가볼까요?
예. 가슴에서 치셨죠?
스트레이트는 두 번을 가는 거죠. 한 번, 두 번.
예.
스트레이트로 한다면 한 번, 쿵. 어깨만 살짝만 넣어주고 어깨 힘으로 쿵 치는 거예요.
음. 예.
온전히 어깨로만 치는 게 이제 좋은 주먹을 낼 수 있는 방법인데 이 감을 연습을 많이 하시겠죠?
어. 예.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좀 익숙해지다 보면 이게 자연적으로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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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나오는 거죠.
음. 보통 이제 타격기를 하시는 분들은 허리 회전을 많이 쓰는데 김민욱 선수는 허리 회전을 안 쓰더라도 어깨 회전만으로도 엄청 간결한데 파워풀하게 치시고 빨리 회수해서 다음 동작도 빨리 되시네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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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게 온전히 어깨로만 친다는 거죠.
이게 어깨를 치는 이제 익숙해지면 사실은 큰 동작을 안 하고도 임팩트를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예. 어.
동작을 안 하더라도 회전 안 하더라도 어깨로만 세게 칠 수 있는 거죠.
오. 어. 이 어깨 안에 작은 원심력 만드시네. 최두호 선수 한번 해보시죠. 따라서.
그냥 빵, 빵.
예.
어깨로만 뭐지? 다시 여기 있으면 따라오면서 빵, 빵. 그렇죠. 이제 그래서 이거, 이것도 응용 동작으로도 할 수 있는 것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기술인데 또 멋있기도 하고, 만약 잽을, 바디 잽을 냈습니다. 시작은 똑같습니다.
예.
여기서 매트릭스 셔플이라는 기술을 쓸 겁니다. 여기서 빵 하는 거죠.
어, 매트리스 셔플 사이드로 가면서.
빵 포지션 따라가지고 여기서 한 발을 이제 넣어줍니다.
예.
거리를 잡아주고 틀어줍니다.
예.
포지션 그대로 살아있죠? 빵.
어. 와, 김민욱 선수가 확실히 허리 회전이 아니고 어깨 회전이네.
네네, 어깨로만.
완전히요. 맞죠?
그렇게 되면 최두호 선수 나중에 더 많은 체력을 소비하지 않고도 좋은 주먹을 낼 수 있죠.
음, 이해됩니다. 저 무슨 말인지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
네.
어깨로 치기 위해서 뭐 연습할 수 있는 게.
네, 그렇지만 이런 온전히 어깨로만 친, 어깨의 힘으로만 친다는 느낌으로 가져가면 훨씬 좋은 주먹이 되죠.
어깨로만 뻗는. 음, 이거 확실히 복싱은 반복 드릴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기준을 잡아서.
그래서 이걸 한번 느끼고 나면 정말 쉬워집니다. 복싱 자체가.
예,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저, 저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매트릭스 셔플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좋은 게 이게 킥도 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딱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엠엠에이 선수도 해봤지만은 뭐 레슬링 한다든지 뭐 킥 공격을 한다든지도 좋은 뭐 어떤 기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어. 예. 어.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발목입니다.
예.
발목 포지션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상대 포지션에 잡아주고 이걸로 틀어주는 거예요.
음.
제일 중요한 건 뒷발. 뒷발이 잘 따라오게 포지, 이 포지션에서 그대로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야 좋은 빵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다시 원상태가 되어 있으니까 만약 또 깨지면 또 갈 수 있고.
예. 밸런스를 빨리 잡아야 된다. 저 원래 다리 폭이랑. 히...
그래서 이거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음, 최두호 선수 한번 해보시면.
오른쪽은 오른발로.
오른쪽 왼쪽 해보세요.
어, 괜찮습니다. 근데 연습을 좀 더 하면 부드럽게 작용해서 이런 매트릭스 셔플 주먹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예. 배틀 셔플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주고 빵. 그냥 포지션 잡아주고, 뭐 이건 사실은 뭐 어퍼기든 뭐 훅이든 상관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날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날리고, 그냥 잘 맞더라고요 이게.
와, 와, 와. 아, 김민욱 선수 지금 주먹이 너무 멋있어요.
아닙니다.
어, 정말 멋있어요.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코너 있을 때도 되게 좋고, 그게 로마체코 이런 거 많이 쓰는데 뭐 커버 내리고 친다든지, 복싱 아무래도 근접전이 많으니까 좀 더 쓸 일이 더 많습니다.
예. 음. 음. 제가 대충 정리해보면 허리 회전보다 지금 김민욱 선수는 어깨 회전법을 이제 오늘 배우고 있는데, 같은 주먹을 더블로 칠 때는 어깨 회전력을 쓸 줄 알면 훨씬 더 빨리 되고 되겠네요, 박자가.
사실 이게 포인트죠. 네, 체력 소비도 많이 없습니다, 생각보다.
예. 예, 제가 이거 혹시나 모르신 분을 위해 설명드리면 허리 회전 치고 다시 허리 회전 한번 최두호 선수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느려지죠, 맞죠?
네, 그렇죠.
느려지고, 예.
박자가 딱, 딱 이렇게 않습니다.
예. 근데 지금 김민욱 선수 한번 보여주시면 박자가 그렇죠. 이해되시죠? 시청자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허리 회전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어깨 회전을 할 줄 알아야 된다.
맞아. 그럼 빠르게 더 박자를 만들 수 있는 거죠.
너무 유익합니다, 지금.
네.
아, 이거를 돌아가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에 또 그, 그때 이제 체크하고 또 컨비네이션 나가지고 쿵쿵쿵 이게 이게 마지막 피니시겠죠.
예. 아.
쿵쿵쿵. 네. 그래서 이 가속도를 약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와.
그러면 좀 더 좋은 주먹을 낼 수 있습니다.
예. 와, 너무 유익한 거 배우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번 어깨 회전에 이용하는 거, 이용해서 이제
네.
최두호 선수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블 치는 거. 예.
이해력이 있어서 잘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럼 우리 패드로 한번 배워볼까요?
네.
패드로 한번 해가지고.
네.
오케이.
어.